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메타디움 보겠습니다. 자, 메타디움이 지난 급등을 나올 때 사실 제가 오늘 뻥카 느낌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가격이 올라가다가 삼십이 원 돌파에 실패하면서 또다시 내려오고 조금 오늘 반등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뭐 맞췄다라기보다 이게 시장 분위기예요. 지금 이번 주 같은 경우에 시장이 굉장히 힘들었죠. 지난 금요일부터 해서 지금 사실은 시장이 별로 안 좋습니다. 여러분 느끼시고 계실 거예요. 자, 일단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시월 십일 날 급락 이후 지금 시세를 회복을 한 코인도 있고 못한 코인도 있는데, 일단 분위기 자체가 가급적이면 단타를 요구하고 있고 욕심내면 안 된다. 요렇게 지금 시장에서 우리에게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린 시장 못 이겨요. 시장에 맞는 대응을 해야 되고, 일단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도 삼십이 원 돌파가 굉장히 중요한데 요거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일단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이 일어나지 않았다. 요렇게 보셔야 돼요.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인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메타디움 물려있는 분들 아마 많으실 텐데, 일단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 바로바로 드릴 거고요. 저한테 숫자 영이라 쓰시고 메타라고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도 단타 추천도 꾸준하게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궁금한 거 바로바로 물어보세요. 제가 바로 답변 드릴 거고요. 제가 일단 내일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숫자 영만 남기십시오. 근데 대신에 꼭 단타로 하셔야 돼요. 제가 단타 추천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부탁을 좀 드릴게요. 코인대장 채널 구독자가 아직까지 백 명이 안 됩니다. 저 좀 키워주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셔도 저한테도 큰 도움 되니까, 그럼 저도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면서 우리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자, 메타디움 시작하겠습니다. 네, 메타디움 일봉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지금 백이십일 선 돌파를 일단은 못했어요. 그죠? 얘 같은 경우는 현재 이십팔 점 오고, 그럼 아까 삼십이 원은 뭐지? 삼십이 원 같은 경우는 이제 월봉에서 추세를 나누는 기준인 라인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일단 지금 백이십일 선 돌파도 실패했고, 근데 오늘 같은 경우 현재도 오르곤 있지만 이게 확실하게 위로 쭉 올라가서 삼십이 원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추세 전환이 일어난 게 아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요것도 결국에 이번 달 종가를 봐야 되거든요. 다만 지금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 말씀드렸냐면, 이제 볼 건데 얘도 올해까지는 조정이에요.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뭐 상폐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내년부터는 조금 급등할 가능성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까지는 딱히 재미가 없은 느낌. 다만 사 분기에는 이제 추세 전환이 일어나야 된다. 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네, 지금 코인니스에서 메타디움을 검색을 하면은 막 스트래티지 기사 나오고 북한 해커 기사 나오고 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딱히 기사가 없어요. 딱히 뭔가 얘기 나오는 것도 없는데 갑자기 급등을 하다가 다시 급락을 하다가 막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코인들을 보자면은 지금 메타디움 기준으로 삼십이 원 라인이 월봉에서 이제 추세를 나누는 기준이거든요. 이 가격대 위로 올라가다가 지금 실패하는 코인들이 되게 많아요. 아직까지는 추세 전환이 안 일어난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럼 반대로 추세 전환이 일어나려면은 올라갈 코인들이 많이 나오겠죠. 이런 애들 공략하면 되는 거예요. 다만 확실하게 추세를 바꾸기 전까지, 그러니까 월봉 기준으로 종가를 보기 전에는 일단은 우리가 단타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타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숫자 영만 남기신다면 제가 이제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시장 관련돼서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 기사의 제목은 미중 관세 전쟁에 사라진 업토보다, 요 기사였어요. 자, 지금 기사를 보자면은 비트가 좀처럼 연휴전 가격을 회복하지 못하고 사상 최대 규모 가상자산 청산 사태의 후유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양새다. 이때 이십육 조, 이십칠 조가 한 번에 뭐 청산됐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자, 그러면서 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억 팔천 가까이 갔다가 천오백만 원 거의 팔 퍼센트 정도 빠졌고, 근데 비트 팔 퍼센트 빠지면 다른 alt들은 진짜 맥없이 무너지죠. 비트가 오른다고 alt가 오르는 건 아닌데 비트 빠지면은 같이 빠지는 현상은 일단은 만들어졌고, 비트랑 alt랑 지금 흐름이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시월 같은 경우에는 비트가 강세를 보이는 시기로 Uptober, 원래는 이제 October인데 여기다가 요거 빼고 올라간다라는 의미로 요걸 붙여놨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Uptober 랠리에 찬물을 끼얹었다. 그러면서 가격이 급락을 했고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 그런 거죠. 제가 그래서 지금 단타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도 요런 이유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alt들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까지는 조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힘 빼면 안 됩니다. 제가 이것도 메타디움 통해서 다른 코인들도 같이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이제 우리 구독자 소통방 얘기 좀 하겠습니다. 네, 지금 코인방 커뮤니티에서 메타디움을 검색한 겁니다. 자, 메타디움 이번에 태초로 돌아갑니다. 십 원으로. 자, 원래 하락장 시작되면 메타디움 움직이고 잡코인 필주로. 자, 그리고 오를 때 왜 호재 있냐? 근데 여기 여러분들 이 글 딱 네 개만 보면은 영양가 있는 글이 있나요? 없죠. 저는 그래서 코인방 커뮤니티 보면은 뭐 재밌는 글도 많고 정말 도움되는 글도 많지만, 제가 만들고 싶은 여러분들과 만들어갈 우리 구독자 소통방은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물론 제가 단타 추천도 일단 꾸준하게 드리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제가 어디서 추천드리는지 자리를 한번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뭔가 공통점 느껴지는 게 있을 거예요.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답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을 보니까 코인들이 진짜 움직임이 없죠. 자, 유튜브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이게 조회수가 어쩔 수가 없어요. 조회수 잘 나올 것 같은 애들, 물론 제가 뭐 찍는 게 다 조회수 잘 나온다 그것도 아니지만 그나마 조회수가 좀 나올 만한 애들 위주로 촬영을 하게 되는데, 요즘 여러분들 엑시 인피니티 영상 보셨나요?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 없죠. 얘네들처럼 최근에 영상 안 올라오는 코인들 나 들고 있는 거 있는데 나 이것 좀 봐줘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물어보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을 드리고, 들어와 계신 분들이 물어보는 코인들 여러분들이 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도움이 될 거고, 일단 저는 여러분들에게 시장 관련돼서 실시간 뉴스 기사, 뭐 메타디움 관련 기사가 없긴 하지만 근데 그런 부분들 제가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시면 아마 도움 많이 될 거거든요. 근데 들어왔다가 뭐 본인 생각한 게 아니거나 나는 아, 이 분위기 싫다 하는 분들은 그냥 나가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나간 분들 별로 안 나가시더라고요. 들어오신 분들 별로 안 나가시더라고요. 그 말은 이 공간 자체가 조금 도움이 된다는 의미겠죠. 여러분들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실제적으로 도움받으면서 우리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공간, 이 구독자 소통방으로 제가 초대를 해드릴 거니까 숫자 영 그리고 메타라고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다 여기 우리 구독자 소통방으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네, 메타디움 연봉은 이십일 년도 상승은 볼 거 없어요. 자, 요거를 봐야 되는데 지금 조정 삼파가 만들어지고 나서 가야 되는 자리를 한 개 더 왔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 이십이 년부터, 어떤 애들이 이십일 년부터 지금 이십오 년까지 요렇게 지금 조정해요. 죄다 지금 에이비씨 조정 파동을 겪었고, 뭐 그 중간에 상장한 애들은 이런 거 아니겠지만 대표적으로 도지, 아발란체, 그 다음에 알고랜드 이런 코인들, 메타디움도 마찬가지고요. 헤데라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의 alt들이 지금 올해까지는 조정 끝자락입니다. 야, 내년에 더 빠질 수 있는 거 아니냐? 어, 가능하죠. 근데 제가 볼 때는 내년에는 불장이 와요. 왜냐면 제가 리플 말씀드렸지만 리플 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 딱 오 년 동안 조정을 받고 나서 그 뒤에 삼 년 동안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지금 리플이 올라간다라는 것처럼, 리플이 올랐던 것처럼 다른 alt들이 올라갈 준비를 사실상 끝내고 있고, 그 마지막 퍼즐 하나가 월봉에서 완성만 되면은 그때부터 올라갈 준비가 끝나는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월봉 보겠습니다. 네, 월봉 같은 경우 보면 그 마지막 퍼즐이 뭐냐면 이 라인이에요. 이 라인. 이 라인 위로 올라가줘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 보이시죠? 이번 달 급등하다 꼬리 달린 거, 얘가 지금 삼십이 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캔들이 이 라인 위로 올라가면서 일단 종가 기준으로 위치가 바뀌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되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된다고요. 근데 지금 여기도 십일월이었고 십이월 빠지면서 이월부터 딱 라인 밑으로 내려오고 나서부터 요렇게 지금 근처만 가면은 두드려 맞고 있죠. 얘가 확실히 지금 저항선인 거예요. 그럼 반대로 이렇게 강한 저항선은 위치가 바뀌어서 올라가진다? 그러면 강한 지지선으로 바뀌는데 내년에 올라가기 위한 조건 자체가 이 라인 돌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 현재는 삼십이 원이고 얘가 다음 달 되면 이렇게 내려오겠죠. 다음 달 되면 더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요거까지 완성이 되고 나서, 그러니까 오름세로 바뀌고 나서 그때 우리가 올라가는 거 이제 됐다. 자리 만들어졌다. 그러고 이렇게 눌림 줄 때 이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굳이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메타디움 혹시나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도 최근에 급등할 때 들어가서 물렸을 텐데, 일단 여러분들 그 물리는 것 자체가 이게 조급함을 느껴서 그렇거든요. 조급함을 내려놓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조급함 내려놓고 일단 여러분들이 현금 확보하겠다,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대부분의 알트들이 만약에 내년 정말 간다? 메타디움도 많이 가겠죠. 근데 굳이 물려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아직까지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준비되려면 준비가 언제 끝날지는 알 수 없어요. 뭐 이번 달일 수도 있고 뭐 십일월, 십이월일 수도 있고 일, 이월로 넘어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굳이 힘 뺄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에도 보니까 라인 두 개 맡기고, 특히나 지금 이 라인이 사실은 또 단기 추세를 보는 라인이에요. 현재 이십칠 원 정도 돼요. 그래서 지금 라인 밑으로 쏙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라인 타고 가다가 밑으로 밀리다가 여기 연거푸 돌파 실패했죠. 그러니까 아까 월봉은 장기 추세, 얘는 단기 추세인데 장기 단기 추세 모두 아직까지는 하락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메타디움을 굳이 살 필요가 없다. 추세 바뀌는 거 보고 들어가도 안 늦다. 다른 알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일봉 같은 경우에 아까 보니까 지금 백이십일 선에 막혔었고 얘는 이십팔 점 오, 그리고 월봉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삼십이, 이렇게 지금 저항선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분명한 건 메타디움이 원래는 시장 관심권에 있던 코인이 아니죠. 지금 거래대금도 오십사억밖에 안 됩니다. 사실 거래대금도 많이 줄었고 지금 뭔가 잠잠해요. 이번 주 진짜 불같은 일주일을 보낸 것 같아요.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급등도 나오고 정말 급락도 나오고, 그리고 현재 반등을 하면서 자, 이 라인 위로 올라가고 있죠. 이거는 그나마 고무적인 거예요. 사실 이평선 얘들보다 올라간다는 얘기는 월봉이 양봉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이번 달 시가가 여기, 현재 가격 보면 월봉이 현재는 양봉으로 올라와 있는 만큼 일단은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는 있지만 일단은 아이엔지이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바꿨다, 올라갔다 라기보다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자리 좋은 종목 찾아내서 단타 추천 드릴 겁니다. 저한테 숫자 영 한 글자만 남기시면 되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으실 분들은 영 뒤에 메타 이렇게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